유형 삼 번 치환적분법 같이 보시죠. 다음 정적분의 값을 구하시오 그랬는데 일 번부터 보시면 당연히 이엑스를 t로 치환할 거다라는 느낌은 듭니다. 그리고 요놈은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 주시면 dt dx가 equal 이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sin 이엑스 이외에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우리 요런, 그죠? 꼼수를 썼었죠? 양변을 이로 나누게 되면 이분의 일 dt dx가 일이다. 이렇게 썼었습니다. 그래서 요 놈은 integral sin의 일단 t가 되고요. 그 다음 아무것도 없은 건 그냥 일이 있다고 보시면 이분의 일에 dt dx라고 써주시면 된다. 그랬죠. 그래서 이놈은 그냥 t에 대한 적분으로 바뀌는데 이분의 일에 sin t를 t에 대해서 적분해 주는 걸로 바뀝니다. 그럼 이제 요 윗끝과 아래끝만 x의 구간이 아닌 t의 구간으로 바꿔주시면 되는데 그 바꿔주는 방법도 x가 영일 때는 그냥 영이죠. x에 영 넣으면 t도 영이니까. 그 다음 x가 사분의 파이일 때는 요놈이 이분의 파이, t의 법, t의 값은. 간단하게 이렇게 바뀝니다. 뭐 이거 뭐 해봤자 적분해봤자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코사인 t가 되는 거고요. 요 놈을 얼마부터 얼마까지? 영부터 이분의 파이까지. 그지? 정적분하는 거니까 이분의 파이 넣으면 영이고요. 그 다음에 영 넣으면 일인데 플러스가 되면서 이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코사인이 일이니까 요 이분의 일까지 곱해져서. 그치? 정답은 그냥 얼마예요? 이분의 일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네, 여기까지가 치환적분으로 정적분을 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알려드리면 이걸 굳이 치환적분할 이유는 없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sin 이엑스는요, 생각해보면 누굴 미분했을 때 얘가 될까라는 거지. 그지? 근데 생각해보면 어? 코사인 이엑스에서 마이너스 단 놈을 미분하면 요 꼴이 나올 것 같다는 생각은 드는데 이걸 미분하면은 누가 돼요? 예, 코, 저 사인의 이엑스가 되고 곱하기 이가 됩니다. 이 그 합성함수의 미분법에 의해서. 근데 이는 없으니까 아, 그렇다면 이 앞에 이분의 일을 붙여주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실 얘는 치환적분을 할 이유는 없고요. 그냥 요놈을 적분하면 얘가 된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게 뭐냐면 치환하는 대상이 즉 에이엑스 플러스 b를 equal t라고 치환할 때 요 에이엑스 플러스 b가 x에 대한 일 차식인 경우에는 굳이 치환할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얘를 적분을 해주시면서요. 예, 이엑스를 그냥 통째로 하나다라고 보시고 적분을 해주고 앞에 이분의 일, 즉 a분의 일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생각해보면 얘를 합성함수 미분했을 때 나중에 곱하기 a, 속미분에서 a가 곱해질 거기 때문에 적분했을 때는 a분의 일만 곱해주면 굳이 치환을 해서 이 윗끝과 아래끝을 범위를 바꿔가면서 계산할 이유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 놈은 그냥 이렇게 적분이 되니까 여기에다가 x의 범위, 즉 영부터 사분의 파이를 그대로 놓고 계산해 주시는 게 더 빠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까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됐죠? 그러면 이 이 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영부터 일까지 이의 이, 이엑스인데 사실은 이엑스를 t로 치환하고 dt dx가 이니까 요 놈을 어떻게 써줬었냐면 요 이의 이엑스에 해당하는 부분이 이의 t승이 되고요. 요 이 대신에 dt dx를 써줬습니다. 그죠? 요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놈이 뭐가 되냐면 integral 이티 그 다음에 dt인데 구간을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영일 때에는 x가 영이면 t도 영이고요. x가 일일 때에는 t가 이가 되어서 요렇게 바뀌었습니다. 그럼 이거 해봤자 적분해봤자 이의 t승이고요. 영하고 이 넣으면 결과적으로 이놈은 이의 제곱 빼기 일 이렇게 결과를 찾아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사실은 치환적분을 하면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방금 전에 우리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 치환하려고 하는 대상이 x에 대한 일 차식이잖아요. 이엑스. 그럼 앞에다 누구만 곱해주면 된다고? 이분의 일만 곱해주면 됩니다. 즉 그냥 얘를 적분한다고 생각하세요. 이엑스를 통째로 하나로 보고 적분하면 이의 이, 이엑스승인데 거기다가 요놈의 역수 이분의 일만 곱해주고 그대로 뭐 해주면 되는 거야? X의 범위로 정적분을 해주면 됩니다. 그래봤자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니까 이의 제곱 빼기 일 되는 건 똑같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굳이 치환을 해서 적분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다음 삼 번. 삼 번은 요거 다시 쓰면 뭐가 되냐면 integral 이부터 이의 세제곱까지 로그 x에다가 x분의 일이 곱해진 거예요. 그죠? 그러면 당연히 로그 x를 t로 치환하겠죠? 왜냐하면 요 놈을 미분한 놈이 x분의 일, 즉 미분한 놈이 옆에 곱해져 있으니까.
그럼 얘는 dt dx가 x분의 일이 되는 거기 때문에 한 번에 갑니다. integral x가 이일 때 t는 일이고요. x가 이의 세제곱일 때 t는 삼입니다. 그 다음에 로그 x는 t로 바뀌었고 x분의 일이 dt dx니까 이놈은 그냥 dt 이렇게 되겠죠. 끝났지? 그러면 이분의 일의 t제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부터 삼을 넣어주시면 얘는 이분의 구 빼기 이분의 일이 되어서 정답은 얼마? 사. 이렇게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됐죠? 정답 쓸까요? 이의 제곱 빼기 일이 되는 거고요. 얘는 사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요 놈은 또 뭐가 되냐 하면 얘는 x 플러스 이거든요. 그지? 그러면 얘 놈은 다시 쓰면 다섯 배는 앞으로 빼주시고 영부터 이까지 x 플러스 이분의 일 dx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x 플러스 이를 치환할 텐데 요 놈이 치환하는 대상이 x에 대한 일 차식이니까 굳이 치환적분할 필요 없고요. x 플러스 이가 통째로 하나다라고 생각해서 적분해 주신 후에 요 x의 계수분의 일만 곱해주면 되는데 지금은 일이니까 일분의 일이 곱해지나 많아져. 그러면 끝난 겁니다. 여기에서 그냥 영부터 이까지 이렇게 다섯 배 이렇게 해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면 다섯 배에 요거 넣어봤자 자연로그 이, 이가 되죠. 물론 절대값이 붙지만 이가 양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마이너스 자연로그 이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놈은 다섯 배의 자연로그 이분의 이, 이가 돼서 결과적으로는 다섯 배의 자연로그 이가 정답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보시면 훨씬 더 빠르게 여러분들 치환적분에 의한 정적분, 그걸 하지 않고 정적분의 결과를 구해내실 수 있습니다. 됐죠? 그 다음 요놈도 마찬가지죠. 이거는 각각을 적분하면 되는데 x 플러스 일분의 일에서 이거 치환적분하면 x 플러스 일을 치환할 거 아니야. 그럴 필요 없습니다. 로그에 절대값 x 플러스 일 해주시고 이걸 통째로 하나라고 생각하시고 적분해 주신 다음에 x의 계수분의 일만 곱해주면 되죠? 근데 그놈이 일이니까 일분의 일 이걸로 끝입니다. 그리고 뒤에 거는 절대값 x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놈에다가 얼마하고 얼마 일하고 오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자연로그 육 플러스 자연로그 오 빼기 자연로그 이 빼기 자연로그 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자연로그 일은 영이니까 볼 거 없고요. 요놈들은 로그의 성질에 의하면 육, 오, 삼십 나누기 이니까 자연로그 십오 이렇게 되겠네. 됐지? 그러면 이게 자연로그 알파니까 알파는 얼마? 십오. 금방 구해냅니다. 됐죠? 음. 그 다음 요놈은 다음 정적분의 값을 구하세요 그랬는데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네, 루트에 이엑스 빼기 일이 있잖아. 그럼 치환을 해봤자 이엑스 빼기 일을 치환을 할 텐데 요거 x에 대한 일 차식이니까 얘를 그냥 통째로 하나로 보고 일단 적분을 해주시면 요거 이분의 일승이니까 삼분의 이에 이엑스 마이너스 일에 이분의 삼승으로 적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x 계수분의 일만 앞에 하나 곱해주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얼마하고 얼마 하면 되는 거야. 이분의 일부터 일 이래주면 됩니다. 그러면 요 놈은 없어질 거고요. 일 넣으면 요 놈이 일 되기 때문에 그냥 삼분의 일이 되는 거고 빼기 이분의 일 넣으면 요 놈이 영 되기 때문에 영 해서 그냥 정답은 삼분의 일이 됩니다. 너무 간단하죠? 그래서 굳이 치환할 필요가 없어요. 여기 이 번 볼까요? 얘도 이엑스 플러스 일을 치환할 거 아니야. 그러면 요놈이 x에 대한 이, 저 일 차식이니까 치환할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는 앞으로 빼주시고 이엑스 플러스 일분의 일을 이엑스 플러스 일을 통째로 하나로 보고 적분해 주시면 이놈이 되는데 요 x 계수 분의 일만 곱해주시면 된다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해서 일 됩니다. 그럼 볼 것도 없죠? 요 놈에 누구하고 누구 넣으면 되는 거야. 영하고 삼 넣어서 계산만 해주시면 됩니다. 삼 넣으면 자연로그 칠이고요. 영 넣으면 자연로그 일인데 예, 자연로그 일은 영이니까 정답은 그냥 자연로그 칠 이렇게 됩니다. 됐지? 볼 거 하나도 없죠. 이런 것들은 어떤 학생들은 이런 거 다 암산으로 계산합니다. 자, 그다음 얘는 얘는 이제 얘기가 좀 다른데요. x제곱을 치환할 거니까 위에서와 같은 방법은 사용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x제곱 미분한 놈이 바로 앞에 튀어나와 있으니까 이건 너무나 쉽죠. 그냥 이의 t승이라고 두면 되고요. 그치? 여러 번 해봐서 굳이 안 해봐도 될 겁니다. 그 다음에 x제곱을 t로 치환한 거니까 x가 영일 때는 t도 영, 그 다음에 x가 일일 때는 t도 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럼 얘는 이 빼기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지? 이제는 뭐 굳이 치환해가면서 그럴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것도 보세요. 여기서 뭐 해봤자, 치환해봤자 로그 x를 t로 치환할 건데 요 놈을 미분한 놈이 x분의 일이니까 이놈은 그냥 t 세제곱, 그죠? t 세제곱입니다. 그지? 그 다음에 요 놈을 적분하는 문제니까 요렇게 dt로 바꾸는 거고요. x가 일일 때에는 t가 영이고요. x가 이제곱일 땐 t가 이니까 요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이거 왜 나오는지 모르겠는 학생들은 실제로 치환을 하는 거, 그 방법을 그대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이거 그래봤자 사분의 일의 t의 네 제곱이고요. 여기에다가 얼마 넣고 영 넣고 이 넣는 거니까 결국은 사분의 십육 빼기 영 해서 정답은 사 이렇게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계속입니다. 똑같은, 똑같은 그런 패턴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됐죠? 그 다음 오 번이 이제 요걸 어떻게 할 건가 조금 고민이 되긴 하는데 요 오 번은 지워볼까요? 사인의 이엑스라는 놈이 음? 원래는 사인의 x 플러스 x라서 사인의 덧셈 정리에 의하면 사코 더하기 코사입니다. 그래서 sin x, 코사인 x 더하기 코사인 x, sin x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놈이 두 배의 sin x, 코사인 x 이렇게 바뀝니다. 그지? 그래서 사실은 교육과정에서 배각 공식이 빠졌지만 배각 공식을 알고 있으면 사인의 이엑스가 두 배 sin x, 코사인 x인 걸 금방 구해낼 수 있죠. 그래서 그것도 여유가 되면 외워두도록 하세요. 사인의 이엑스는 두 배 sin x, 코사인 x입니다. 자, 그러면 이 문제가 두 배의 sin x 곱하기 코사인 x 곱하기 sin x 플러스 일로 바뀌는 거고요. 분위기 딱 보니까 여기다 쓸게요. sin x를 t로 치환하면 되겠죠. 왜? 그러면 요 사인과 요 사인은 t로 바뀌고 어? 이 코사인은 얘를 미분한 놈이 돼버립니다. 그치? 그럼 요거는 그냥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dt dx가 코사인 x가 되는 거니까 자, 이 정적분은 음? 여기 사인들은 다 t로 바꾸면 이티의 t 플러스 일이 되는 거고요. 코사인 x 대신에 dt dx를 넣어주면 여기가 dt로 바뀌면서 x가 영일 때에는 t도 영이고요. x가 이분의 파일 땐 t는 일 이렇게 바뀝니다. 그래봤자 여러분 이티의 제곱 플러스 이티니까요. 적분해주면 삼분의 이의 t의 세제곱 플러스 t제곱이 되고 요거 영에서 일까지 정적분 해봤자 얼마입니까? 삼분의 이 더하기 일이니까 삼분의 오 끝났네요. 그쵸? 영 넣으면 전부 다 영, 영 빠질 테니까 이런 식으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별거 없죠? 이거 여러분들이랑 조금 더 친숙해지기 위해서 계속 다 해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하는지 알겠죠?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어? 이 코사인을 뭐 한 놈이, 미분한 놈이 마이너스 사인입니다. 그래서 dt dx라는 놈이 마이너스 sin x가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sin x라는 놈은 마이너스 dt dx가 됩니다. 됐죠? 그러면 요 놈은 integral, 자, 코사인은 다 t니까 일 마이너스 t 세제곱에 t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sin x 대신에 마이너스 dt dx를 넣어주면 마이너스 앞으로 나오면서 dt로 바뀝니다. 그 다음 t의 범위는요. x가 영일 때 코사인은 일이고요. 그 다음에 x가 파이일 때 코사인은 얼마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니까 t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요 마이너스가 앞에 있기 때문에 요 마이너스를 지워주시면서 윗끝과 아래끝을 바꿔주시면 되는 거고요. 요 놈이 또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아, 요런 거 나오면 요 놈이 짝함수인지 홀함수인지 잘 보라 그랬죠? 근데 요렇게 요놈 전개해봤자 이렇게 되는데 이 t는 홀함수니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적분하면 영 되죠? 그래서 이건 볼 거 없고요. 얘만 적분을 해주시되 두 배의 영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t 네 제곱만 적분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거 다 배웠던 겁니다. 미적분 일에서. 따라서 얘는 마이너스 오분의 일의 t의 오 승이 되고요. 요 놈에다가 영하고 일 넣은 다음에 두 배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영 넣으면 영이니까 일 넣었을 때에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니까 요 놈의 결과는 마이너스 오분의 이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됐지? 그래서 문제가 좀 많긴 했지만 같이 풀어본 이유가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 계속 익숙해지시라고 같이 풀어봤습니다. 그 다음 요놈도 마찬가지죠. 요놈이 k일 때 그랬는데 치환하려고 하는 놈이 x에 대한 일 차식이니까 그냥 얘가 통째로 하나다라고 생각해서 요렇게 적분을 해주신 다음에 앞쪽에 x 계수분의 일만 곱해주면 됩니다. 그럼 이놈이에요. 그럼 이의 이엑스 빼기 사를 그냥 얼마부터 얼마까지? 이부터 사까지. 예? 사 넣으면 얼마입니까? 팔 빼기 사니까 이의 사 승, 이 넣으면 영이니까 일. 끝났네요. 그래서 그러면 k라는 놈이 바로 이놈이 되는 거고요. k 플러스 일은 이의 네 제곱이니까 이렇게 됩니다. 정답은 사. 됐죠? 어렵지 않게 충분히 풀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에프엑스가 팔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에 대해서 f의 prime의 sin x와 cosine x인데 어? 가만 들여다봤더니 요 놈은 누굴 미분했을 때 나오는 놈이냐면 f의 sin x를 미분했을 때 요 놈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즉 얘를 적분하면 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끝났지 뭐. 그냥 여기에다가 음? 육분의 파이 넣어주고 이분의 파이 넣어주면 됩니다. 그지? 그러면 얘는 f의 얼마에서 일에서 f의 얼마를 이분의 일을 빼주는 거고요. f의 일은 구인 거 볼 수가 있고요. 빼기 f의 이분의 일은 요놈이 사분의 일 되는 거니까 이 플러스 일에서 삼이 됩니다. 정답은 육 이렇게 되네요.